아멘. 4교구 식구들 잘 순서도 바꾸어서 준비해 주셨습니다. 감사하고 앞으로 3교구, 2교구 두 교구 남으셨는데 교구 특송뿐만 아니라 앞으로 어떤 전도회나 또 어떤 부서든지 앞에서 특송하시면 순서를 맡으시면 맨 위까지 올라오셔도 됩니다. 넓은데 하단 찬송할 때는 찬송 받는 사람이 가장 주인공이 되어야 하고 기도할 때는 기도하는 사람이 그 자리에 서시면 됩니다. 좀 앞에 좁은데 쓰지 마시고 넓은데, 우리가 겸손해서 <laughs> 그렇게 낮은 자리에 자꾸 임하시려고 하는데 그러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잘 보이는데 높은데 여러분들이 주인공입니다. 제가 말씀 전하니까 저는 그냥 여기 서는 겁니다. 특별한 직위가 있어서 서는 게 아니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순서 맡으면 넓은데 좋은 자리 꼭 차지하시라 제가 말씀드립니다. 여러분과 함께 기도함이 기쁨입니다. 여러분도 같은 마음이신지요? 그럼 한번 따라해 주십시오. 함께 기도함이 기쁨입니다. 서로 좌우로 한번 그렇게 인사해 주십시오. 함께 기도함이 기쁨입니다. 네, 우리 2, 3교구 식구들은 인사하기가 좀 어렵죠? <laughs> 멀어서. 네, 이제 2, 3교구가 특송이 남아서 그래요. 이제 특송할 때는 또 다 연락해서 <laughs> 힘써 모일 겁니다. 우리 지난주 1교구 특송했는데도 힘써 기도의 자리 지키시니까 참 좋습니다. 여러분, 이 여세를 몰아서 금요 저녁에는 기도하는 날이다. 금요 기도회에 이 정도 숫자는 나오셔야 됩니다. 저는 기도하기를 금요 기도의 숫자가 수요일보다 더 많게 해주세요. 제가 앞으로 금요 기도의 순서를 많이 맡을 거거든요. 그때 좀 여러분들 많이 봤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하셨죠? <laughs> 오늘 날씨가 참 더웠습니다. 제가 청년부 지금 수련회 기간이라 저 인왕산 쪽 그 CCC 센터가 그쪽에 있어서 거길 갔는데 더 봄 같은 이 느낌이었습니다. 참 걱정입니다. 이 추우면 추워서 기도에 못 나오실까 염려고, 날씨 따뜻해지셔서 봄 기운 불면 또 상춘 봄 나들이 가실까봐 또 기도의 자리 놓치실까봐 늘 염려이고, 여름이면 <laughs> 더워서 <laughs> 네. 그래도 이렇게 함께 기도함이 기쁨이고요. 다음 주에 봄비도 내린다고 합니다. 이제 겨울은 끝났습니다. 우리가 봄비를 맞으며 새봄에, 영적인 새봄의 기대로 우리의 기도도 봄같이 피어나기를 축원합니다. 금요 기도회 특별히 구역 연합으로 모이는데 회복과 돌파는 한 사람의 기도로 시작합니다 라는 주제로 한 사람의 기도의 능력을 나누고 있습니다. 지난주에는 혼인잔치집에 그저 딱 한마디지요. 포도주가 떨어졌다. 그 상황을 미리 알았던 마리아가 예수님께 알리자 예수님은 결국 물로 포도주를 바꾸시는 기적을 통해서라도 그 잔치를 이어가게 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알릴 만한 분께 알리는 것이 기도입니다. 오늘 이 밤에도 특별히 우리가 주변의 어려움들 하나님께 알리시기를 바랍니다. 내 것만 알리지 마시고 남의 것도 좀 하나님께 알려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 알리는 사람, 중보자라 그러죠. 그 사람이 유익이 없는 것이 아닙니다. 남의 기도 응답 받으면 남이 복이 받는 건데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마리아가 중보기도로 얻은 복이 무엇입니까? 그 연회 장소에서 이 물이 포도주로 된 잔치의 즐거움이 끊이지 않은 그 이유를 안 유일한 여인입니다. 그 기쁨이 있지 않겠습니까? 내가 기도했는데 응답되었을 때 딴 사람들은 여러 이유를 말할 수 있지만 나는 압니다. 기도한 사람은 알고 있습니다. 지금 코로나 바이러스, 코로나 19라고 학명적 병명이 나온 것 같은데 이것 때문에 수많은 교회의 기도자들이 기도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것이 어떤 의료 방역 체계나 의료진들의 수고로 인하여 지금 감소세로 가는 듯해 보이지만 실제로 기도하는 사람은 압니다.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주권하에 지금 쥐고 계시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우리가 남북한 문제도 놓고 기도합니다. 민족의 문제도 놓고 기도합니다. 그러나 이 남북한의 문제, 기도하는 사람은 압니다. 당국자, 국제관계의 패권국가, 이 사람들이, 이 나라들이 우리 한반도의 질서와 평안을 유지하는 것이 아니다. 기도하는 사람들은 압니다. 결국 하나님께 달려있다. 제가 청년부 수련회에 다녀왔는데 여러분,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지금 모임이 다 연기되거나 모이지 않는 분위기인데 청년부는 진행하고 있습니다. 얼마나 귀합니까? 물론 그 안에 소독제, 또 여러 청결할 수 있는 그러한 마스크 이런 것들을 잘 비치해서 개인위생도 철저히 하고 있습니다. 청년들이 휴가도 내고 하루 월차도 내서 지금 모여서 하나님 말씀 이 시간 듣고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그냥 기도 안 하고 참여했던 청년들은 그냥 참여합니다. 그러나 청년부 교역자, 수요일마다 모여했던 교회 임원들은 알고 있습니다. 기도에 하나님의 응답이다.
기도한 사람이 아는 중보자의 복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 밤에 많이 남의 필요, 다른 사람의 어려움들을 하나님께 아뢰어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비밀한 것을 알고 경험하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의 주인공은 이제 모세입니다. 모세는 하나님 말씀 앞에 기도밖에 할 수 없는 지금 상황에 몰려 있습니다. 앞에 출애굽기 32장 10절에 보면 그런즉 내가 하는 대로 두라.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내가 그들에게 진노할 것이다. 여러분, 지난주에 우리 노아의 홍수에서는 하나님이 물론 심판한다 할지라도 진노라는 표현은 안 나왔는데 여기서 자기 백성이 금송아지를 섬기는 그 모습을 보며 하나님은 진노한다. 여러분, 이만큼 하나님 마음이 상했다는 거예요. 근심하는 정도가 아니라 상하셨다는 겁니다. 그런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이 모세가 기도하는 내용이 이 출애굽기 32장 말씀입니다. 한 성경학자는 이 10절에 하나님의 표현을 이렇게 번역해야 된다고 말합니다. 그런즉 내가 하는 대로 두라. 내가 그들에게 진노할 것이다. 이걸 조금 더 생생하게 번역하면 나를 말리지 말아라. 내가 그들에게 화를 낼 것이다. 여러분, 그런데 이 어투에는 정말 그렇게 화를 내겠다라는 말이 아니지요. 이건 완곡한 반어법입니다. 나 말리지 마라. 내가 그들에게 노할 것이다 라는 것은 나 지금 화났으니 네가 좀 나를 기도함으로 좀 말려주어라. 여러분, 정말 화나셔서 그 백성을 치려 하셨다면, 정말 보기 싫었다면 그냥 심판하시면 됩니다. 모세에게 알려줄 필요가 없습니다. 내가 하는 대로 두라라는 말은 나 좀 말려달라는 뜻입니다. 모세가 그것을 간파합니다. 다른 한 성경학자는 이 표현을 심판의 작은 틈이라고도 말합니다. 그걸 하나님이 모세에게 보여주는 거예요. 구원을 위한 중보의 자리로 모세를 초대하고 있다. 구약 성경학자는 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기도하는 지도자의 자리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모세는 자신을 통해 새로운 나라를 일으키시겠다는 하나님의 뜻마저 뒤로 미루고 하나님 심판을 철회해 주십시오 탄원합니다. 그리고 오늘 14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은 실제로 그 모세의 기도를 듣고 그 심판을 철회하십니다. 여러분, 얼마나 이 마음을 바꾸신 하나님이 우리에게 큰 위로가 되는지요. 어떻게 보면 하나님의 입장에서는 사람에게 설득되는 하나님, 그 절대성마저 의심받을 수 있는 모습입니다. 아니, 그렇게 쉽게 기도했다고 마음을 돌이키시다니, 그렇게 빨리 심판을 철회하시다니, 그러면 아예 화를 내지 마시지.
그러나 성경에서는 곳곳에서 하나님께서 양보하시는 듯한, 사람의 말에 귀를 오히려 기울이시는 듯한 모습을 보일 때가 많습니다. 심판을 유보해 주십시오. 그 간구와 설득 앞에 하나님이 타협하시고 하나님의 심판의 칼을 낮추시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소돔과 고모라 땅도 정말 그 음란하고 타락한 그 도시 심판하시려면 그냥 불구덩이 내리시면 됩니다. 그런데 일부러 아브라함을 찾아가서 천사들이 그 길을 지나가며 알려주지요. 아브라함도 그 빈틈을 찾았습니다. 말리라는 건가? 그리고 간구하지요. 그곳에 의인이 있는데 하나님 그냥 치시겠습니까? 그리고 하나님과 흥정합니다. 50, 40, 35 이렇게 뚝뚝뚝 내려가다 10명이 없어서 결국은 심판을 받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피고 있는 주일마다 노아의 하나님도 진노 이전에 근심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나 좀 말려달라는 거예요. 방주 기간 동안, 120년 동안. 그래서 우리가 그 틈을 잘 보셔야 됩니다. 중보기도하는 사람은 그 하나님의 마음, 나 좀 말려달라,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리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수많은 이 땅을 향한 심판의 말씀들을 주시지만 오늘 우리에게 나 좀 말려달라, 중보자로 서라. 여러분 가족을 위해, 또 이 땅 가운데 있는 하나님 모르는 그 한 사람을 위해 나 좀 말려달라. 그 자리를 지켜내고 그 자리를 위해 기도하라. 우리를 불러내셨습니다. 그 빈틈은 저와 여러분 기도하는 오늘 이 순간에도 우리에게 열려져 있습니다. 저는 이 밤에 저와 여러분 우리가 그러한 하나님의 빈틈을 보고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리며 기도하는 모세처럼 쓰임받기를 축원합니다. 저와 여러분 우리 이 밤의 기도 가운데 이 모세의 기도가 담겨 있기를 축원합니다. 그럼 모세는 어떻게 그런 기도를 드릴 수 있는가? 자기 생명을 취하시더라도 이 백성 살려주십시오. 내가 새로운 나라의 시조가 되는, 국부 되는 것도 저는 개의치 않습니다. 거부합니다. 이 민족을 회복시켜 주십시오. 어떻게 그런 마음을 간곡히 유지하며 지켜갈 수 있었는가? 여러분, 그 이유가 우리가 두 번째 읽은 히브리서 11장 말씀에 나옵니다. 제가 그 본문을 다시 문맥을 줄여 흐름 따라 한번 이렇게 읽어드리겠습니다. 믿음으로 모세는 장성하여 바로의 공주의 아들이라 칭함받기를 거절하고 도리어 하나님 백성과 함께 고난받기를 더 좋아하고 그리스도를 위한 수모를 애굽의 모든 보화보다 더 큰 재물로 여겼으니 이는 상 주심을 바라봄이라.
여러분, 지금 이 모세의 시야는 상주심을 바라봄이라. 상 주시는 그 하나님께 고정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땅에 그 모든 자리보다 우리 하나님의 상 주심을 더 크게 바라보고요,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고난받는 것, 그리고 그리스도를 위한 수모를 모든 이 땅의 보화보다, 자기 공주의 아들이라는 칭함보다 더 크게 여기며 그 상주심을 높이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게 비결입니다. 하나님 백성과 함께 고난받기를 더 좋아할 수 있는 것, 그리스도를 위한 수모를 애굽의 이 땅의 모든 재화보다 더 크게 여길 수 있었던 것, 그것은 상 주시는 하나님께 그 마음이 고정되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자기를 새로운 국부로 삼는다 할지라도, 그리고 자기를 통해서 새로운 민족의 출발을 보게 하신다 할지라도 모세는 다 거부하고요, 하나님의 택한 그 한 백성의 회복을 놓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게 쉽지 않습니다. 여러분, 이 기도의 짐을 짊어가는 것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러나 모세는 그 짐을 짊어지었기 때문에 모세는 모세가 될 수 있었습니다. 그렇게 짐을, 기도의 마음을 쉽게 잃어버렸다면 모세는 모세 다울 수 없었고요, 모세가 맡은 그 일을 완수할 수 없었습니다. 모세는 하나님이 택한 그 백성, 구원한 그 백성을 가나안 광야를 지나게 하는 것인데, 그 자기 사명 가운데 그 백성이 탈락하고 자기를 통해 새로운 백성이 들어가는 것, 그것은 하나님의 뜻이 아니었죠. 모세는 그 백성을 향한 기도의 짐을 짊어졌기 때문에 모세로서 끝까지 지도자의 자리를 지킬 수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 기도하는 것, 나를 위해서도 기도하기 힘든데 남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 기도의 짐은 결코 가볍지 않습니다. 그런데 그 기도의 짐을 지기 때문에 내 기도가 귀합니다. 내 기도의 자리가 더 큰 응답의 자리로 바뀝니다. 정호승 시인이 쓴 내 등의 짐이라는 시가 있습니다. 내 등에 짐이 없다면 나는 아직도 미숙하게 살고 있을 것입니다. 내 등에 있는 무게가 나의 삶의 무게가 되어 그것을 감당하게 하였습니다. 이제 보니 내 등의 짐은 나를 성숙시킨 귀한 선물이었습니다. 여러분, 아프리카 원주민이 강을 건널 때는 급류에 휩쓸리지 않기 위해 돌덩어리를 어깨에 메고 그 급류를 지나간다고 하지요. 뱃사람들도 풍랑에 대비해서 배 밑바닥에 무거운 짐들, 심지어 물이라도 넣어서 싣고 다닌다고 합니다.
여러분, 내가 짐을 지고 있는 것 같지만 그 짐이 나를 지켜주는 것입니다. 여러분, 내가 누군가를 위해 기도한다는 것, 그리고 내가 하나님을 항상 먼저 보는 것, 하나님의 상주심을 가장 크게 여기기 위해 기도의 자리 지키는 것, 그것이 결국 나를 나답게 합니다. 내게 주어진 사명을 완수하게 할 수 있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의 이 밤의 기도가 남을 위한 기도가 아니라 그 남을 위한 기도 때문에 내가 산다는 것을 잊지 마시고 기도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이경규 씨가 남자의 자격이란 프로그램에서 인생의 짐을 함부로 내려놓지 말아라, 이런 주제로 강의를 했는데 이분의 경험을 나눕니다. 20km 가까운 배낭을 메고 지리산 정상에 오르는데 너무 무거워서 짐을 내려놓고 싶었지만 정상의 끝까지 들고 올라갔더니 그 안에 담긴 수많은 먹을 것들이 그 정상에서 먹을 수 있어서 참 좋았다 말합니다. 나눌 수 있어서 기뻤다 말합니다. 지금 우리의 어깨에 있는 기도의 짐들 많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끝까지 메고 가서 우리가 마지막 날 우리 하나님께 그 기도의 응답들을 쫙 펼쳐 보일 때 누구보다도 벅찬 감격으로 하나님을 대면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짐을 무조건 가볍게 해달라 내려놓는 것이 능사가 아닙니다. 오히려 무거운 짐을 질 수 있는 마음의 힘을, 기도의 힘을 키우게 하여 주옵소서. 여러분의 짐은 누군가의 짐을 질 수 있는 힘으로 바뀔 수 있기 때문입니다. 모세가 진 그 기도의 짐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를 건너 광야를 지나는 힘으로 쓰임 받았습니다. 저는 이 밤에 여러분들의 기도 가운데 모세의 기도가 담겨 있을 뿐만 아니라 그렇게 남을 위해 기도함으로 그렇게 자기 이익이 아닌 오히려 하나님의 백성의 고난을 나의 고난처럼 여기며 기도했던 그 모습을 통하여 내가 산다는 것을 잊지 마시고, 내가 그렇게 싫어했던 그 한 사람을 위하여 기도함으로 내가 산다는 것을 잊지 마시고, 내가 짊어지기 싫었던 그 직분을 내가 끝까지 짊어지기 위한 기도를 지킴으로 내가 산다는 것을 잊지 마시고, 여러분 기도의 짐, 맡겨진 여러분들의 하나님과의 관계의 짐을 지어 나갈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내려놓는 것입니다. 그때 홀가분함이 얼마나 클지 그 짐을 진 사람은 알 겁니다. 온 우리에게 그 짐을 지고 온 우리들을 보시면서 주님은 벗겨주시며 말씀합니다. 수고하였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말씀 따라 하나님은 그 기도를 통하여서 자신의 마음을 바꾸시고 또 그 기도를 통하여서 그 한 인생을 새롭게 하시며 민족을 새롭게 하십니다. 저와 여러분 오늘 짧은 기도일지라도 필요를 아뢰시고요, 남을 위한 기도로 내가 사는 그 기도의 은혜를 경험할 수 있는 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말씀 따라 기도합니다. 바꾸시는 하나님, 나 말리지 마라 하지만 하나님 말려달라는 것입니다. 저건 포기했으니 저거는 끝났다라고 하나님 말씀하시지만 그곳에 한 사람, 한 기도가 필요하시다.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그 틈을 가지고 우리가 기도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할 수 없지만 기도할 수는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들어갈 수는 없지만 우리가 기도하는 손으로 참여할 수는 있지 않으십니까? 그 한 사람, 그 한 사람 말리지 말아라. 말려야 됩니다. 긍휼을 거두시는 하나님, 그 기도의 기쁨을 아는 그 한 사람의 자리, 우리 모세처럼 지켜나가게 하여 주옵소서. 함께 기도합니다. 지금 청년부 말씀 듣고 있습니다. 35명의 청년들이 정말 준비된 강사를 통하여서 아주 귀한 진수성찬을 대하고 있습니다. 그들에게 한 말씀 들려지게 하여 주옵소서. 그 들려진 말씀으로 기도함으로 변화받는 생명의 변화를 경험하는 이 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돌아오는 주일 우리 장학주일입니다. 우리가 다음 세대를 격려하며 기도할 주일입니다. 우리 마음 가운데 하나님 그들을 위한 기도와 헌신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